코로나십구 사태로 악화된 경제를 살리기 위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할 것 없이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재난소득을 장학금으로 기부하는 캠페인이 안양에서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재난기본소득을 이 장학금으로 기부하는 캠페인은 어떤 취지인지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지난 오월 칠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우리 시에서는 우리 시민을 대상으로 해서 각 주민자치센터, 도서관, 그리고 평생학습원, 또 노인정 등등에서 각 동별로 작게는 서너 군데에서 많게는 여섯 군데까지 분산해가지고 재난기본 신청서를 받고 카드를 발급해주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첫날은 다소 조금 어수선했습니다만은 칠월 오일부터 구일까지는 대단히 순조롭게 잘 진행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질문하셨는데 사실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정 경제가 어렵기도 하지만은 특히 우리 젊은 학생들, 학생들의 고통이 많습니다. 일자리도 줄었고 아르바이트까지 없는 실정이기 때문에 대단히 어려움에 처한 학생들에게 뭔가 새로운 희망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우리 인재육성재단에서는 신, 장학금 신청을 받았는데 예년에 비해서 세 배 인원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 어, 그렇다면은 많은 신청 학생들에게 이 뭔가 희망도 드리고 또 새로운 어떤 활력을 드리기 위해서 신청자 모두에게 장학금을 드렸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한 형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재난기본소득을 받는 분 중에서 다소 경제에 여유 있는 분들은 자발적으로 우리 꿈나무들에게 새로운 힘과 그리고 좀 뭔가 동기부여를 주기, 드리기 위해서도 아마 재난기본소득의 일부라든지 또는 재난소득의 전액을 우리 안양시 아이들을 위해서 장학재단에 기부하고자 하는 캠페인을 전개하자고 합니다.
네, 이 장학금 기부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예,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각 동의 주민자치센터를 방문하시게 되면은 비치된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만 하셔서 저에게 제출해 주시고 그리고 해당 계좌로 입금해 주시게 되면 아주 되겠습니다.
네, 학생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음. 과거 제가 시장 재임 시절에 어려운 아이들이 더 이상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공부를 또 학업을 중단할 학생이 있어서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제 봉급 전액을 시드머니로 해서 안양시 인재육성 장학재단을 만든 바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아이들에게 아마 혜택을 좀 줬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금번 코로나십구가 누구도 예상치 못했었습니다. 이걸로 인해 가지고 다시 상처를 받게 된 학생들에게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에게 학업 중단 없이 지속적으로 어, 학업도 영위시키고 그리고 꿈나무들, 특별한 분야의 특기적성 재능 있는 학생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해가지고 중단 없는 전진을 해야, 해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에게도 새로운 아마 용기도 좀 심어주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어, 자기가 가져온 달란트를 에, 발전, 개발시키고자 아, 이렇게 안양시에서 나서서 이번 행사를 갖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설명해 주신 것처럼 정말 좋은 취지의 캠페인인데요.
네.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양 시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학생들에게 예, 우리 시민들께서 한 분 한 분 관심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게 되면은 아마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정말 예, 교육도시 안양, 그리고 안양의 모든 학생들이 새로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자기의 끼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시민 여러분, 한 번 한 번의 작은 정성과 사랑이 또 동참이 우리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라 생각합니다. 힘들고 어렵겠지만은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